자, 사람을 몰라봐도 분수가 있지. 문 전 대통령 지난 시간에 강의를 했어요. 여기까지 강의했죠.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신과 국가의 운명을 걸고 윤석열에게 몰빵했죠. 문재인이. 나는 이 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자기 자신과 국가의 운명까지 윤석열에게 몰빵했습니다. 그 몰빵론을 주장하던 애들이 있죠. 나는 그래서 몰빵하지 말라. 어떤 경우에도 몰빵하면 위험이 따른다. 그 리스크를 관리해야 된다. 경영학에서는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따로 있습니다. 딴 학문 분과로 있어요. 그거는 주로 재무관리, 그 파이낸스 쪽에 재무관리 또는 투자론 이런 걸 전공하는 분들에게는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반드시 따라와요. 근데 인사관리에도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있습니다. 그 큰 분야는 아니고 인간에 관한 리스크 매니지먼트죠. 조직 설계의 오류 때문에 발생하는 리스크 매니지먼트 이런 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라는 관점에서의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아니라 인간을 잘못 선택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잘못 임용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보상 체계나 <clears throat> 기타 인사 체계에 오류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건 다 리스크 매니지먼트죠. 리스크와 danger는 확실히 차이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Danger는 지금 막상 나에게 닥칠 위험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화산이 폭발했다든지, 근데 화산 주위에 살고 있어. 또는 자동차 사고가 난다든지, 또는 화재가 난다든지, 이런 거는 당장에 우리에게 닥칠 위험이죠. 그걸 danger라고. 근데 리스크는 그런 danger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상해서 미래를 멀리 내다보고 예상해서 지금 그 리스크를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 위험을 방지해 주기 위해서 멀리 어떤 조치를 취하는 것, 그게 리스크 매니지먼트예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해제하는 거예요. 해제하는 것은 그 방지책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병이 들지 않도록 잘 건강 관리를 해야 되지만 병이 날 수도 있잖아. 그건 내 마음대로 못 한다고. 병이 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나는 미리 리스크를 해지하는 거죠. 어떻게? 건강보험을, 국가가 요구하는 건강보험을 내가 다 내는 거지. 그래서 건강보험료를 매달 내고, 우리 가족이라 봐야 나하고 아내 두 사람밖에 없으니까 그 가족이 그 치료를 언제 어디서라도 받을 수 있고 그렇게 만든 거죠.
그게 뭐야? 리스크를 헤지하는 거야. 리스크 매니지먼트의 일환이 리스크를 헤지하는 거죠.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리스크와 그 위험은 사실 다르다. 그래서 위험, 리스크를 우리말로 따로 쓰지 않으니까 그냥 리스크라고 합니다. 그 화재 보험을 든다든지, 또 별도의 무슨 그 자동차 보험을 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다 리스크를 헤지하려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거죠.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인사 조직에도 리스크를 헤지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잠깐 그 얘기를 했었는데 리스크를 헤지하는 거 그 삼중 방어선이 있어요. 그 three lines of defense라고 그래요. 영어로는. 그러니까 방어선을 삼중으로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탈선하지 못하도록 변호사들이 또는 그 검사들이 또는 판사들이 자기 직무에서 탈선하지 못하도록 방어선 몇 개를 겹겹이 치는 거죠. 우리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방어선을 친다는 개념도 없고 리스크를 헤지한다는 개념도 없고 그러니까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사람을 보면 이 사람은 사기꾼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격자도 아니고 뭐 사기꾼 윤석열처럼 막 개걸스럽게 막 그냥 자기 거 챙기고 막 그러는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이 사람이 인격이 고매한 것도 아니야. 거짓말도 쓱쓱해. 남한테 뭐 해코지를 하지 않는데 쓱 자기 이익을 챙겨. 공직에 나와서 더구나 대통령을 하는 사람이 아주 젠틀맨십 같은 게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데 실제는 젠틀맨도 아니야. 생각하는 것이 아주 지지율에 연연하는 아주 쪼잔함 같은 거예요. 젠틀맨이 그럴 수가 없잖아. 예의가 있어 보이는데 사실 예의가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속과 겉이 달라. 그리고 자기 재임 기간 내내 어떻게든지 이재명을 제거하고 싶어 했어요. 내가 근거는 얼마든지 댈 수 있습니다. 내가 자료가 다 있어요. 퇴임 후에는 이 사람이 잊혀지고 싶다고 했는데 그러더니 퇴임한 후에 평산 책방을 열더니 사이제라는 무슨 단체를 만들어 자기 따르는 사람들을 단체를 만들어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려고도 또 해. 그러니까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지? 내가 지금까지 이 손가락이 아프도록 파헤친 정보에 난 이 사람을 이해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나는 이해하려면 그 사람이 과거를 뒤진다 그랬잖아요. 그 문재인을 찾아보는 거예요. 계속 과거를.
말과 행동과 의사결정의 일관성도 정합성도 없어요. 보면 아주 기묘한 캐릭터예요, 이 사람은. 잘 봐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단호한 것 같으면서도 대단히 우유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왜 그럴까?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하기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에요, 겉으로 보면. 아주 얄궂은 사람입니다. 그럴듯해 보이는데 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주 쪼잔합니다. 그러니까 사무관이 할 일을 막 대통령이 뭐라고 뭐라고 막 수석회의에서 뭐라고 떠들어요. 내 잠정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런 사람 아주 독특한 캐릭터라 내가 이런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이런 사람을 평가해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결과적으로 국가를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자기는 아직도 무슨 굉장히 훌륭한 사람으로 자기가 존중받고 있다는 착각을 하고 있어요. 되게 웃기죠, 이게. <laughs> 결국 뭐냐? 내 잠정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자기 인식이 결여되어 있다. 처음부터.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야. 자기 등산하면서 자기 보좌진하고 등산을 어딘가 했는데 내가 그 영상을 봤는데 등산을 하면서 뭐라고 말해요. 이거 식물, 꽃, 뭐 식물 이름, 아 이거 아느냐고, 이거 식물 뭔데, 이거 식물 이거 뭔데, 이 꽃 뭔지 아느냐고 막 그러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 식물학과를 다니지 뭐하러 대통령을 해? 응? 대통령이 뭘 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이야. 자기 인식이 없기 때문에 자기 직무에 대한 인식도 없는 거야. 자기 직무에 대한 인식이 있다는 말은 곧 자기 인식이 있다는 뜻이야. 왜냐하면 Selbstsein과 Als-Sein은 사실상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역량 진단할 때 성취예측 모형에 9가지가 딱 있잖아요. 3가지 역량군에 9가지 역량 요소가 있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건 추상화 역량군이잖아요. 추상화 역량군이 바로 자기 인식과 관련된 거예요. 학습 능력이 있어요. 이 사람은 학습이 안 돼.
학습 능력이 없어요, 이 사람은. 뭘 보면 알 수 있느냐? 그 많은 리더십 책을 봤을 거 아니야. 자기도 리더가 됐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없는 것이 뭐냐? 아, 메구미님. 네. 소장님, 그 당시 민주당에 인물이 없어서 노무현 묻어서 대통령 된 거죠. 그때 문재인이 한 말 중에 소름 돋았다는 표현이 있어요. 전혀 준비 안 된 사람이었어요. 네, 맞아요. 한심한 사람이죠. 근데 이 한심한 사람을 그렇게 주변에 있었던 사람이 이 사람이 얼마나 한심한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몰랐다는 거예요. 문재인이 한심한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몰랐다는 거죠. 그 주변에서 그와 같이 있으면서. 이 사람은 뭐가 없느냐? 비전이 없어요. 뭘 해야 되겠다. 야, 이렇게 반드시 이걸 해야 되겠다는 비전이 없습니다. 멋들어진 사람이 먼저 다 하는 캐치프레이즈만 있어요. 뭐 기회는 균등하고 과정은 뭐라 공정하고 그 다음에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다. 뭐 그런 멋진 멋진 <laughs> 캐치프레이즈만 있을 뿐 아무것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비전이 없으니까. 비전이 있으면 반드시 뭐가 생기느냐? 이게 생겨요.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전략을 어떻게 언제까지 어떻게 해야겠다는 milestone이 쫙 있습니다. 그러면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전략이 섰다면 그 전략을 뒷받침해 주기 위해서 조직을 어떻게 설계해야 되겠다는 것도 머릿속에 있어요. 이건 배워야 되는 게 아니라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조금만 머리가 있으면 그건 누구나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없어요, 이 사람은. 돌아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 그때 지지율 따라서 뭘 해? 뭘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뭘 해? 그러니 나라 꼴이 이렇게 된 거예요. 와, 그래서 나는 사람을 평가하는 사람이잖아요. 그게 내 직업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아직도 확실하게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잠정적 결론으로 자기 인식에 결여되어 있는 사람이다. 처음부터. 그래서 자기 인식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없어요. 비전, 전략, 조직이 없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윤석열에게 그냥 몰빵한 거예요. 윤석열이 얼마나 비리와 불법이 많았다는 것을 검찰총장 하면서 내내 있었는데도 그걸 다 눈 감아준 거예요. 그건 몰빵한 거죠. 그 전에 그 처가 정대택 선생이 그렇게 하소연을 했어요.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도 그랬어요. 그런데 문재인 곁에 나온 사람들, 곁에 붙어있는 사람들 잘 봐요. 똑같습니다.
문재인 곁에 붙어 있는 사람들 똑같아. 조국 똑같은 놈이야. <laughs> 조국 찾아봐. 똑같은 놈이야. 그리고 말하는 그 이 행태를 봐. 똑같은 놈이야. 그 누가 있어 또? 어? 뭐 여러 놈들 있잖아. 그 양정철이라든지 전해철이라든지 똑같은 놈이야. 그러니까 B급 인재는 A급 인재를 못 보고 A급 인재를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니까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B급 인재들만 주변에 쭉 열고 가끔 C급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유시민이 한 말이야. 그 말은 진짜 옳은 말이야. B급 인재는 B급 이상을 자기 주변에 둘 수가 없어요. 아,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네, 이런 캐릭터를 우리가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인사관리 차원에서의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을지. 처음부터 내가 리스크 관리가 전혀 안 되는 사람이라구나, 이 사람은. 자기가 굉장히 대통령이 됐으니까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라고 자기 스스로 착각하는 사람이에요. 자기 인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굉장히 위험천만한 사람이죠. 겉 허우대는 멀쩡해요. 그래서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뭐 아주 예의 바른 것 같은데 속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고, 대범한 것 같은데 아주 쪼잔하고, 용기가 있어 보이는데 쥐구멍 찾고. 조금 더 연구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연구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 이런 사람, 이런 유형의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았어요. 민주당에 문재인 유형의 인간들이 수두룩히 있습니다. 비슷한 놈들이야. 김동연이 그 문재인하고 똑같은 놈이더라고 보니까. 자, 이제.